오늘 본문은 그리스도가 각 사람에게 선물의 분량대로 은혜를 주셨습니다. 그 은혜의 선물은 예수가 승천하실 때에 각 사람에게 주셨습니다. 만물을 충만하게 하려고 주신 선물은 말씀의 사역자들입니다. 말씀의 사역자들은 성도들을 그리스도의 몸으로 세워줍니다. 이것이 선물의 목적이 됩니다. 사람들에게 선물 주셨다는 이 구절은요, 하나님께서 창세전에 세운 구원의 계획 안에 다 있다. 이 선물을 우리에게 주시려고 예수 그리스도가 그 영광의 하늘 보좌에서 낮고 낮은 천한 이 땅에 골고다 언덕의 무덤까지 낮아지신 모습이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승리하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셔서 우리에게 주신 혜택이 너무나도 많다는 거죠. 예수님이 재림하는 날까지 우리가 믿음으로 성장해서 섬기고 봉사하고 그러라고 우리를 구원해 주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은사는 이 두 가지예요. 교회에 유익을 주고 믿음이 연약한 사람을 도와주는 유익이 있어요. 교회에 유익을 준다고 하는 것은 은사를 통해서 교회가 바로 세워지는 거예요. 성령에 의해서 사도와 선지자와 복음 전하는 자와 목사와 교사를 이방인들에게 선물로 주셨다. 이것이 오늘 말씀의 내용이에요. 그들은 복음과 성경의 말씀을 가르치는 직분자들이요. 이 당시에 에베소 교인들은요, 우상에게 절하고 제물을 바치는 것처럼 신을 섬기면 된다. 교회에서도 그렇게 생각한 거예요. 가르치는 직분은요, 성도들을 온전하게 하고요, 봉사의 일을 하게 하고요, 그것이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게 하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성숙하고 성장해지느냐? 12절 말씀이에요. 성도를 온전케 하며 어린아이로 태어난 성도를 성숙한 그리스도인으로 양육하는 거예요. 두 번째, 봉사일을 하게 한다. 다른 말로 뭐냐면 수종드는 거예요. 세 번째로 어떻게 우리가 성장하고 성숙하냐면 나의 삶이 삼위일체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전으로 지어져 가는 걸로 고백해야 되는 거예요. 목회자는 성경을 통해서 성도를 온전케 하고 봉사일을 하게 하는 거예요. 그리스도 안에서, 교회 안에서 행해지는 모든 사역들은 성도를 온전케 하고 봉사일을 하게 하는 거예요. 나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일을 하게 하고 그리스도의 몸을 세워가도록 말씀을 전하는 사람들을 배나 존경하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들립니다. 믿음이 생깁니다. 그 믿음으로 다른 이들에게 말씀을 전하십시오. 온전하여 봉사일을 하고 그리스도의 몸을 세워가는 일에 최선을 다하십시오. 그리하면 여러분 마음 안에 영혼이 솟은케 되어지고 기쁨과 감사가 넘치고 하나님이 내게 주신 복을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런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권면하며 축복합니다.